최근 디스크 브레이크 사용자가 늘어남에 따라 관리 방법에 대한 관심도 함께 늘어났습니다. 특히 유압 디스크 브레이크를 사용하시는 분들 중에 바퀴를 뺀 후 브레이크를 잡아서 발생하는 실수가 종종 발생합니다. 이럴 때는 브레이크 패드 사이가 줄어들면서 바퀴를 다시 끼지 못하는 그런 사태가 발생하게 됩니다. 이와 같은 문제가 발생하는 이유는 디스크 브레이크 패드가 간격을 자동으로 조절하는 기능 때문인데요. 이것은 브레이크 패드가 마모되었을 때에도 브레이크 제동력이 떨어지지 않고 항상 일정한 제동 능력을 갖게 하기 위한 기능입니다. 그래서 바퀴를 빼고 장시간 이동할 때는 브레이크 패드 사이에 스페이서를 끼워서 이동하는 것이 안전합니다. 바퀴를 뺀 상태에서 브레이크를 잡게 되면 패드 간격이 줄어들게 되고, 이랬을 경우에는 이 패드 사이를 강제적으로 벌려주어야 됩니다. 이와 같은 경우가 발생했을 때는 이런 십자 드라이버와 같은 끝이 날카로운 공구를 이용해서 패드 사이에 끼워 강제적으로 벌리는 방법이 있습니다. 하지만 이것은 어디까지나 임시적인 방법이고요. 이 날카로운 끝에 의해서 패드가 손상되거나 그런 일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파크툴의 유압 브레이크 피스톤 프레스와 같은 이런 전용 툴이 나오는데요. 이것을 이용하면 안전하고 깔끔하게 작업을 할 수 있습니다. 바퀴를 뺀 상태에서 브레이크를 잡으면 패드가 조금씩 좁혀져서 디스크 로터를 낄 수 없는, 그래서 바퀴를 낄 수 없는 상태가 됩니다. 드라이버와 같이 끝이 날카로운 툴을 이용해서 이 사이에 강제적으로 벌려주시면 임시적인 방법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피스톤 프레스를 이용하면 이처럼 강하게 끼워 넣어주시는 것만으로도, 그리고 살짝 벌려주면 여유 있게 공간이 발생합니다. 이렇게 벌려주시면 여유 있게 디스크가 들어갑니다. 바퀴를 낀 다음에 브레이크를 몇 번 잡아주시면 간격이 자동적으로 맞춰지면서 브레이크가 정상 작동됩니다. 이 공구의 경우는 전에 설명했던 디스크 브레이크 패드 교체와 같은 경우에도 매우 유용하게 사용됩니다. 특히 바퀴를 빼서 차량으로 자전거를 이동하시는 분들이라면 차에 하나 정도 가지고 계시면 매우 유용하게 사용될 것입니다.